안녕하세요, 최태웅입니다. 오늘은 이월 오일 신규 상장되는 종목 아이퀘스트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월 일 주차에 신규 상장되는 종목 중에서는 유통 가능 주식수도 적은 편에 속하고 시가총액도 다소 낮습니다. 또한 청약 경쟁률이 거의 삼천 대 일에 가까워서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청약 관련 균등 분배가 적용된 종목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비즈니스 모델이 매력적인 종목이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관들의 의무 보유 확약도 높은 편이고 경쟁률이 매우 높은 아이퀘스트입니다. 아이퀘스트는 이월 오일에 금요일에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와 함께 상장되며 확정 공모가는 만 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천팔십억입니다. 경쟁률과 이것저것 상황으로 봤을 때 지수가 급락 하지만 않는다면 백 퍼센트 상승 시작으로 보여지는데, 그렇게 되면 시가총액이 약 이천이백억 수준이겠죠. 어, 이게 저렴한 가격인지 너무 비싼 가격인지는 뒤에서 천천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약 사업 보고서 확인해 보면 소프트웨어 관련 사업 포트폴리오로 이루어져 있고 사내 이알피 플랫폼 제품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예요? 라는 프로그램이고 거래처 간의 거래 등을 최적화하는 프로그램인 것 같고 도소매업에서 각광을 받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쉽고 뭐 똑똑하고 편리하고 어쩌고 저쩌고 장부 정리를 한 번에 이런 문구를 보면 지난 이천십구 년에 상장한 웹케시를 떠올릴 수밖에 없겠죠. 웹케시는 경리나라 외 인하우스뱅크 등을 제품으로 가지고 있고 규모 면에서는 아이퀘스트보다는 큰 기업에 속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상장한 웹케시는 당시 공모가 이만 육천 원, 기준 시가총액이 천칠백오십억이었습니다. 상장 당시 신규 상장 종목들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 편이었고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의 시대였기 때문에 재택근무 관련 주식들이 아예 주목을 받지 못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웹케시는 가치평가 산출 과정에서 높은 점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상장 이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이알피 등 비대면 관련주들의 상승에 편입한 웹케시는 어느덧 시가총액 오천억에 가까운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약 세 배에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웹케시는 첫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의 시대, 두 번째 신규 상장 종목들의 좋지 않았던 분위기에 상장한 반면에 아이퀘스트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비대면 이알피 등이 어, 이알피 등의 사업이 뜨고 있는 시대에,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들이 꽤 펌핑되고 있는 시기에 상장한다는 점에서 좋은 타이밍에 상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웹케시는 비교적 유통 가능 주식수도 많은 편에 속했기 때문에 마냥 가벼운 종목이라고는 할 수 없었습니다. 어쨌든 웹케시는 이천이십 년 컨센서스상으로 매출액 약 칠백억, 영업이익은 약 백삼십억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오천억 넘는 수준인데 이와 비교했을 때 아이퀘스트는 지표상으로만 보면 마냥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많이 봐줘야 매출액 백사십억, 영업이익 사십오억 수준일 겁니다. 영업이익률은 웹케시 대비 매우 높은 편이긴 합니다만 막 저렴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영상 뒤에서 나오겠지만 제 기준으로 비즈니스 모델 특성상 매출과 영업이익이 그렇게 막 펌핑되기 쉬운 비엠은 아닙니다. 어쨌든 한국 주식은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을 무지 좋아하기 때문에 웹케시보다 높은 영업이익률을 가진 아이퀘스트는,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 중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은 종목을 좋아하는 한국 주식시장 특성상 시가총액이 비교적 높지 않은 아이퀘스트는 갖고 놀기 좋아 보입니다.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는 비교적 상방으로 어느 정도 많이 열려 있어 보입니다. 물론 신규 상장 종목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조심해야 되고 지수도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 더욱 조심해야 될 시기이긴 하죠. 이쯤 하고 아이퀘스트 제품별 매출 비율과 가격 변동 추이를 통해 과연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얼마에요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발생되고 있는 아이퀘스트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얼마에요보다 얼마에요 에스에이피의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니까 얼마에요 에스에이피 매출을 더 신경 써야 되는 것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얼마에요 에스에이피는 에스아이 시스템 통합 작업, 작업으로 외주도 껴야 되고 비교적 대형 프로젝트성 작업의 성격이기 때문에 추후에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는 힘든 구조입니다. 또한 상장 전에 맞춰 과거 대비 꽤 많은 프로젝트를 수주한 아이퀘스트입니다. 해당 수주 계약건들이 끝나고 추가로 수주 계약이 없다면 아마도 얼마에요 에스에이피의 매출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기대해야 할 건 얼마예요 제품인데 최근 시장 성숙도와 신규 고객 유입 둔화로 인해 초기 비용을 인하하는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 아이퀘스트입니다. 이카운트나 경리나라 등 이알피 프로그램 중에서 저렴한 편에 속하는 게 아이퀘스트의 얼마에요입니다. 이런저런 시장의 특수성 등을 확인해 봤을 때 가격을 높이기 힘든 구조임을 알 수 있고, 오히려 프로모션 등을 통해 가격 등을 낮추고 있는 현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과연 앞으로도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이 드는 건 어쩔 수 없고, 이알피 등을 포함한 사내 프로그램 제품을 비엠으로 가지고 있는 업체는 아, 이게 참 영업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기존 사내에 사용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바꾸는 건 정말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한 기업은 그 규모가 크면 클수록, 커지면 커질수록 유기체적인 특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이는 곧 변화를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뜩이나 변화를 두려워하는 조직에 우리 프로그램 좀 써주세요, 바꿔주세요 하는 건 정말 너무 어려운 일이겠죠. 그러면 얼마예요? 이카운트, 경리나라 등의 업체들은 당연히 신생 기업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데 이 과정이 길어지게 되면 당연히 수익성 약화로 이어지게 될 텐데 과연 아이퀘스트가 현재 영업이익률이 높다고는 하지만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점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웹케시 대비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 유통 가능 주식수가 매우 작고 상장 당일 백 퍼센트 펌핑되어 시작해도 시가총액이 비교적 낮은 편에 속한다는 점은 아이퀘스트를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이기는 합니다. 다만 신규 상장 종목은 언제나 조심해야 된다는 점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고요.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